안녕하세요. 착한밥상TV의 밥상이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모두가 좋아하는 부대찌개 한번 해볼게요. 양념장 만들기. 마늘 잘게 다져놓고 간장 하나, 고추장 반 스푼, 고춧가루도 반, 된장은 조금. 이거면 양념장 완성. 단맛을 내는 양파는 조금만 썰어놓고 대파 하나는 반 가르고 이렇게 크게 크게 썰어줄게요. 내가 좋아하는 소세지는 이렇게도 썰고 요렇게도 썰어줘요. 썰은 건 접시에 담아두고 어묵은 길쭉하게, 통조림햄은 돼지고기 함량이 높은 걸 사용하세요. 벽돌햄도 길쭉길쭉하게 썰고 김치도 조금만 준비해줘요. 파, 양파 깔고 소세지, 이챔, 햄, 떡사리, 어묵, 그리고 김치 넣어주고 양념장은 한 스푼, 케첩도 조금 넣으면 감칠맛이 살아나요. 육수는 사골곰탕 넣을게요. 그게 가장 쉽고 맛도 좋아요. 팔팔 끓면 양념장 잘 풀어주고 후추도 뿌려줘요. 사리는 만두사리가 맛있죠. 치즈 한 장 올리고 치즈 녹으면 부대찌개 완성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돼요. 지금까지 착한밥상TV의 밥상이었습니다. 다음에 봐요.